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서게 되어 여러분 모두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성경 말씀 전도서 십 장 일 절입니다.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아멘. 오늘은 인생의 교훈 열한 번째로 생활의 지혜라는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잠언, 전도서를 통하여서 계속적으로 우리 인생을 어떻게 사는 것이 지혜로운가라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도서는 특별히 인생의 지침서라는 것을 삶의 경험을 통하여서 마지막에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다 해놓은 것들을 우리의 삶에서 본다는 것은 참 감사한 것이죠. 길을 잃어버렸을 때, 목적을 잃었을 때 이 전도서를 보면 우리 인생의 길을 발견하게 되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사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고 인생의 그 본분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그것이 삶의 목적인 것을 꼭 잡도록 그렇게 자꾸 우리를 붙잡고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모든 천하 만사에 때가 있는데 그 때를 주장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을 배워야 되고, 그리고 그것을 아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되고 믿는 것으로 하나가 되어 버렸어요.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건너가자라고 했으면 그 말씀을 믿음으로 가야 되고, 광풍이 몰아쳐도 그 광풍보다 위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인생의 모든 문제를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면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인생의 우리의 말씀을 적, 우리 삶의 말씀을 적용하지 않으면 백날 믿어도 헛된 것이 돼요. 아는 것과 믿는 것, 믿는 것과 행하는 것까지가 함께 연결될 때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고 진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에요. 많은 어, 노년에 계신 분들 또 아픈 분들을 만나게 되고 심방하고 그분들의 삶의 아, 내용들을 보게 될 때 걱정되는 것들이 있어요. 말씀을 너무 어, 그냥 지식적으로만 들어서 자기의 삶에 적용을 못하는 것을 보게 될 때 꿈자리가 사납게 되고 어, 정말 이분이 믿는 분인지 안 믿는 분인지 모를 정도로 그렇게 하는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믿음이 절대 쉽게 생기지 않습니다. 사단은 그냥 놔두지를 않아요. 그래서 내가 아는 것을 믿고 행하는 데까지, 기도가 좋은 줄을 잘 알아요.
그런데 정말로 내가 기도하는가 라고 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냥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에 그냥 있지 말고 주님 안에서 건강도 마찬가지고 내가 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지혜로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늘 잠언 전도서 십 장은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것들을 단편을 잠언의 형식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생활의 지혜가 삶에 적용되면서 살아갈 것인가? 마음을 새롭게 하라라는 것이고, 또 미리 준비하라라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바를 분명하게 표현을 하라라는 것으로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래서 먼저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 어리석은 생활을 버리는 것입니다. 일 절에 보게 되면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아름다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들고 못쓰게 만드는 것은 커다란 것이 아니에요. 파리 몇 마리가, 죽은 파리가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아무리 아, 어, 냄새가 좋고 고급 어, 샤넬 향수라도 죽은 파리가 그 한 병에 있다면 그것은 사람들이 사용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중국의 그 큰 맥주 회사에서, 맥주 공장에서 한 노동자가 거기다 방뇨를 하는 것을 인터넷으로 아마 여러분이 티비로도 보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중국산 맥주를 안 먹고 안 사는 그런 불매 운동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그 양은 소량이에요. 그러나 그 작은 것이 우리의 모든 것을 바꾸는 것, 우리의 평판 좋게 만드는 것은 정말 힘들어요. 그렇죠? 좋게 만드는 게 힘들지만 작은 것 하나가 우리 평판을 완전히 무너뜨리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은 우매가 십 장 일 절에 있는 것처럼 작은 우매, 작은 그런 작은 어리석음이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우리의 인생 쉽게 세워지지 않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잘 끝까지 우리의 삶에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 중요한 거예요. 요즘은 제품 하나하나를 신경 쓰잖아요. 그래서 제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다 살피는 똑똑한 소비자라고 이야기하는데, 하나님도 우리 제품을 살피세요. 우리 인생을 주님 앞에서 내가 성도라고 그리스도인이라고 사람들은 불러주고 직분을 가지고 수십 년 동안 했다고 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속지 않으시고 우리의 삶이 정말 크리스찬인지 아닌지, 진짜 리얼 크리스찬인지 아닌지 그것을 주님은 제품을 보시고 우리 성품을 보시고 일들을 보세요. 그러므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지 않으면 어, 주님 앞에서 내 삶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라는 그런 증거를 얻지 못하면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하보다도 귀한 이 인생의 삶을 죄로 우리가 얼마나 영혼을, 삶을 헛되게 할 수 있는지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소중한 인생은 그 내용 하나하나가 귀중합니다. 이 절에 보니까 지혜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내 길에 오른쪽 왼쪽 이런 물리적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른쪽은 올바른 생활을 이야기해요. 의로운 생활, 또 다른 말로 선한 삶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왼쪽은 잘못된 생활, 그릇된 생활, 악한 삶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서 이 오른편이라고 하는 것은 권능의 자리, 모든 것을 어, 받을 수 있는 자리, 또 올바른 자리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의 오른쪽 왼쪽의 삶에서 삶은 우리의 생각에서부터 나누어집니다. 온갖 그 생각이, 생활이 어디서 나오는가? 우리 마음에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믿음이 잘 안 들어가요. 나이가 들수록 점점 점점 자기가 생각했던 것으로 그렇게 좁아지게 되고, 그래서 그 고집과 아집이라고 할 수도 있고, 우리에게 말씀이 잘 들어오지 않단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이. 그러므로 우리는 이와 같이 성령으로 늘 부드럽게 내가 죽었다, 주 안에서 죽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았다는 것을 어렸을 때부터 아니면 생각날 때부터 계속적으로 그렇게 마음의 할례를 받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먼지가 쌓이는 것처럼 우리 안에서 믿음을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서 나오는 그 마음을 잘 관리해야 돼. 내가 내 마음이 주님의 마음으로 사는가 아니면 내 마음대로 사는가, 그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에 중요한 거잖아요. 사사기 삼백오십 년 동안 계속적으로 한 결론이 그들이 각각 자기가 왕이 없으므로 자기가 왕이 되어서 살았던 사람들, 실제적으로 왕의 자리가 아니라 마음의 결정, 내 마음의 중심에 어, 자기가 결정하는 모든 것들이 자기가 왕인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이 얼마나 부패한가, 예레미야서 십칠 장 구 절에 보니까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려마는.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쓰레기나 아니면 싱크대나 뭐 여러 가지가 창틀이나 그런 것이 더럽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가장 더러운 것은 우리의 마음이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 그 마음인데 그걸 누가 아느냐 이 말. 누가 내 마음이 심히 타락하고 부패했다는 것을 누가 아는가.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롭게 되지 않는 그 마음, 변화되지 않으면 아무리 순간은 감정이 좋을 때는 좋은 말, 또 착한 일 하다가 언제 어떻게 바꿔져 가지고 어, 그 삶이 완전히 뒤바뀌어져 버리는 그런 마음들. 그래서 잠언이에요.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인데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잠언에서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마음의 문제라고 그랬잖아요. 우리 마음을 지켜야 된다. 우리 마음을 그리스도에게 묶어야 되고 우리 마음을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오른쪽 선한, 아, 바른 올바른 삶에 묶어놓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지킬 만한 것이 돈보다 무엇보다 우리에게 중심이 마음을 붙잡아라. 왜냐하면 그 마음에서, 어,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오늘 우리는 신앙적으로 말하면, 신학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이 어디 계신가? 우리 영에 계세요. 그리고 우리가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이 어디 계신가? 우리 마음에 계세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이 자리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신 그 마음을 감찰하시죠. 하나님이 그 마음의 등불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감찰하셔서 지혜로운 삶을 살도록 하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가장 변화시켜야 될 것이 우리 마음이 그리스도로, 그렇게 내 마음의 중심이 그리스도로, 어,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도록. 고린도전서 이 장 십육 절에도 우리의 마음, 누가 우리를 책망하고 누가 우리를 비판하겠는가? 누가 우리를 가르치겠는가? 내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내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면 모든 것들을 주 안에서 이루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우리의 몸을 하나님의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하면서 하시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마음이 새로워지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불렀던 찬양처럼 내가 오직 주님 안에서 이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새 생명 얻었으면 내 마음에서 원수도 죄인도 모두가 다 친구로 변한다. 원수도 다 친구로 변하고 그리스도 안에서는 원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스도 안에서는 원수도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고 그랬죠. 우리 입에서 그렇게 나가면 안 되는 것이고, 그래서 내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내가 스스로를 알아요. 내가 얼마나 주님 닮아가고 있는가. 그것을 다른 사람보다도 물론 하나님 알지만 나 자신이 알아요. 우리는 주님 안에서 내 마음을 얼마나 변하게 하려고 그렇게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하나님의 오른쪽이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냥 시간 주어졌다고 그냥 티비 나온다고 막 무조건 보는 것이 아니고 누가 이, 내가 말하고 싶다고 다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것을 보실 때 합당한가, 내 말하는 것들이 합당한가, 그것들을 보는 것이에요. 내가 지금 이거 보고 있는 것이 낭비가 아닌가, 내가 이거 쓰고 있는 것들이 낭비가 아닌가, 그것들을 살펴보는 것, 분별한다는 것은 테스트라는 것이에요. 테스트를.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지 아닌지 어떻게 테스트해요? 말씀으로 테스트하는 거죠. 그래서 그 말씀을, 말씀 위에 내가 이런 생각들을 주님의 말씀에 보니까 어, 원수를 향하여서 생각하는 것들도, 세상을 향해서 육신의 정욕인지 안목의 정욕인지 이생의 자랑인지, 내가 이것을 살고 쓰고 하는 모든 것들을 말씀 안에서 테스트를 해서 하는 것. 그래서 믿음은 영적인 싸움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 마음속에서 온갖 더러운 것들이 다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잠잠할 때는 몰라요. 그러나 내 기분을 상하게 만들면, 누가 나의 감정을 상하게 만들면 다 튀어져 나오는 것이고 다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오 장 십구 절에 주님이 말씀합니다. 손으로 입을 떠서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다. 모든 식물은 하나님이 선하게 우리에게 지어냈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무엇이 더러운 것인가? 손을 씻지 않고 먹는 것이 더러운 것이 아니고 우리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더러운 것이다. 우리 마음 얼마나 좋았다가 얼마나 나빴다가 천국과 지옥을 우리 마음에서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래서 그 마음의 중심을 누가 잡고 왕이 되라고 그랬어요. 그리스도가 왕이 되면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 안에 평안이 있게 되고 그리스도가 은혜 속에서 왕노릇하게 되고, 신앙은 다른 것보다 우리 중심을, 마음을 잡는 건데 이것을 불교에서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음 수련회도 하고 있고, 그 마음을 그들은 어떻게 해요? 자기가 경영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성령이 우리 안에서 거듭나서 행하시는 것으로 완전 생명 자체가 틀리는 것이에요. 그들은 교도소에 가서 마음을 교화시키고 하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다면 우리는 완전히 새 사람으로 하나님이 만든 것이기 때문에 생명 자체가 틀려요. 그래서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거짓 증인과 비방하는 것, 그리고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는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사람을 더럽게 한다. 우리 삶을 버리는 것을 지금 말하는 것이, 평판을 버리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의 삶에서, 생활의 지혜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마음을 새롭게 하라, 어리석은 생활을 버리라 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우리에게 그렇게 마음을 준비하고 준비된 삶을 하라라는 것이죠. 십 장 구 절에 보니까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들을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이 말은 안전이 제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지혜롭게 말하고 있어요. 석재를 떠내는 사람들은 돌을 떠낼 때 다칠 수가 있어요. 눈에 띌 수도 있고 그 돌이 무너질 수도 있고, 그래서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고, 나무를 패는 사람도 안전이 먼저다라고 하는 것이죠. 나무를 빼다가 나무로 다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처럼 잊지 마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미리 준비하는 자 지혜롭다라고 하는 거예요. 십 절에 보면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그래서 나무를 베는 사람, 그 사람은 그, 그가 이 무조건 쉬지 않고 도끼질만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나무를 벨 때 무엇이 필요한가, 나 도끼에 날을 가는 것은 낭비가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쉬면서 도끼를 갈고 또 철, 그 날을 갈지 않으면 힘만 들고 기진하게 되고, 오늘 우리에게 삶을 바쁘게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만 한다고 우리의 삶이 부해지도 않아요. 먼저 달려간다고 우리 배웠잖아요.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먼저 달려간다고 먼저 도착하는 것이 아니라라고 이야기했어요. 용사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도 아니라고 했어요. 하나님에게 때와 기와, 기한이 있고 그것을 주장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내가 좋은 것을 먹는다고 해서 다 올바르게 우리의 삶이 장수하는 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손에 있어요. 주님 앞에 길이가 문제가 아니라 삶의 내용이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에녹은 하나님과 삼백 년을 동행했다라고 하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삶의 내용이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중요한 삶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일할 때 준비된 삶, 믿음도 절대 나이 들고 시간 되면은 잘 안 되더라고 보니까. 그리고 우리의 건강도 나이 들고 이미 버린 상태에서 하면은 건강 지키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에게 지혜가 있을 때, 사랑도 마찬가지, 우리의 기회가 있을 때 우리에게 어, 주님 앞에서 어, 나를 잘 갈면 우리가 지혜롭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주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소용이 없느니라. 그 주술사가 뱀에게 먼저 물려버리면 아무런 유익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일의 준비는 지혜로운 삶의 생활의 지혜의 준비가 아주 중요한 것이죠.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더디더라도 그렇게 해나가는 것. 그래서 내 안에 갑자기 내가 많은 것들 한 것보다 조금씩 조금씩 해나가는 것들이 훨씬 지혜로운 것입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고 인생도 하나님을 경외하면서부터 작은 말씀 같지만 작은 기도 같지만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기도에도 길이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중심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중, 주님 앞에 중심으로 마음을 하고 터놓고 하는 것이고, 그렇게 내가 바쁘다고 해서 아무리 바쁘다고 옛 말에 바늘을 허리에 꿰어서 쓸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바쁘더라도 하나님과 정확한 관계를 가지고 일을 시작하고 할 수 있는 것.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인생의 생명을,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도 우리 영혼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내 영혼에 가장 중요해요. 그 가장 중요한 영혼을 위해서 지금 어떤 것을 하는가? 건강을 위해서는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가리고 뭐 하지만은, 그러나 가장 중요한 내 영혼의 생명을 위해서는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 그래서 인생의 준비, 워밍업, 또 영생의 준비는 먼저 주님을 바라보면서 먼저 너희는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 이제 우리에게 생활의 지혜에서 그 주님을 믿었으면, 마음에서 믿었으면 그것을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 얻는 것처럼 내 입술로 그것을 증거를 해야 돼요. 십이 절입니다. 지혜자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우나 우매자의 입술들은 자기를 삼키느니라. 우리의 말에 열매로 복록을 누리게 돼 있어요. 부정적인 말하게 되면 부정적인 것들로 가득 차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술의 말로 축복하라 라고 하는 거잖아요. 기도하라 라는 것이고, 사랑하라, 칭찬하고 격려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입술의 복록으로 사는 것이에요. 매사를 부정적으로만 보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허물이 많아요. 그러나 사랑하면 덮어주잖아요. 자녀들이 잘못해도 사랑하기 때문에 만약에 잘못했다 하면 덮어주고, 그런 말 안 해도 부모기 때문에 먼저 품어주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이 있는 사람은 내가 먼저 손을 내밀게 되는 것이고, 내가 품어주게 되는 것이고, 내가 말을 은혜롭게 하는 것이에요. 지혜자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우나 우리에게서 나가는 말은 은혜로운 말들이죠. 그러나 우매한 자, 어리석은 자들의 입술은 자기를 삼키는 것이다. 내가 저주하면 그것이 다 내게 돌아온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너희는 가서 그 집에 무엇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주의 이름으로 평강을 빌라라고 하는 거예요. 전도할 때 평강을 빌라. 그들이 받지 않으면 자격이 없으면 내게로 다시 돌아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가장 중요한 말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래서 입술에 말을 내기 전에 합당한 말인지 선한 말인지 확인을 해야 돼요. 우리에게 말하는 십삼 절에 보니까 그의 입의 말들의 시작은 어리석음이요 그의 입의 결말들은 심히 미친 것이니라. 그렇게 해서 자기 마음대로 말하는 사람들, 우리가 말이 많다고 꼭 필요한 것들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잘 들어주고 경청해 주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에요. 직분자가 되면 될수록 상대방들이 같이 이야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도 중요한 것이고, 우매자는, 우매한 자는 말을 많이 하거니와 사람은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나중에 일어날 일을 누가 그에게 알리리요. 말 많이 한다고 장래를 잘 준비하는 것이 아니란 거죠. 합당한 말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미 알고 있어요. 성도의 말의 원칙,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 절대 잊어버리면 안 돼요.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라. 원망과 불평의 말을 하기 시작한 사람은 진짜로 바꾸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어떤 분이 장로님이 암에 걸렸는데 그분이 어, 나중에 회개하라라는 그런 어, 망, 말씀을 듣고 내가 회개할 것이 없는데 라고 하는데 온 몸을 수술할 수가 없을 정도로 다 퍼져 있는 그런 암에서 그분이 뭘 회개할까 생각하는데 머릿속에 탁 떠오른 것이 한 가지가 있어서, 이건 실제예요. 독, 어, 유럽에서 사역했던 그분의 그분의 이름을 제가 말씀을 안 드리겠는데, 그분이 생각나는 것이 교회 어, 수석 장로 같은 분이에요. 그런데 그 목사님의 이야기는 나오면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 무조건 반대예요. 무조건. 그러니까 아, 그렇게 나오면은 어떤 결과를 하냐면은 그 장로님들 다른 분들이 아, 장로님 때문에 우리 교회가 이렇게 돼간다고. 그러니까 교회가 작지 않아요. 커요. 그래서 그분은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 무조건 반대하게 되는 그것을 그가 회개하고 전화 걸어서 다 성도들에게, 목사님에게 다 전화하고, 그리고 몇 개월 지나고 어, 부흥 집회에 참석했을 때 어, 그 분을 이제 그 부흥 강사 목사를 통하여서 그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몇 개월 뒤에 다시 찾아봤을 때 그분이 그 모든 질병에서 깨끗하게 되었다는 것을 어, 간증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서 덕을 세우는지 우리의 말로 그 복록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그랬잖아요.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쉬운 원망과 불평하기는 쉬워요. 그렇죠? 문제가 있으면 불평하는 것은 다 쉬워요. 그러나 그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 그 문제를 가지고 해결하는 사람이 진짜 리더인 것이죠. 주님이 약속하신 것이 무엇인지, 주님이 가만히 있는 것 같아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어떻게 고난을 이겨나가는지, 감사 중에 어떻게 하는지, 어려운 가운데 어떻게 원망과 불평하는지 다 듣고 계세요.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잖아요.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이 분명히 약속의 땅으로 보내주시고 보호하시고 한다고 했어도 그들이 원망과 불평하는 거잖아요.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우리가 못 들어가겠습니다. 정탐꾼들의 이야기입니다. 열두 명 중에서 열 명이 원망과 불평하잖아요. 우리를 죽이려고 이 자리에 데려왔습니까? 그들은 아주 장대한 자들이고 우리는 메뚜기 같습니다. 그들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하나님의 약속은 어디 사라져버렸어요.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은 사라져버렸어요. 그 많은 열 가지 재앙을 내리던 하나님은 사라져버렸어요. 그들의 눈에 지금 당장 보이는 그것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이 풍랑 때문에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라고 그렇게 하면서 예수님이 가자라고 한 것은 다 잊어버렸어요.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우리는 무슨 말을 해야 될 것인가? 믿음의 말을 해야 됩니다. 삶의 지혜, 우리 마음을 경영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미리 준비하고 그리고 내 입술에 씨를 뿌려가면서 주님, 내가 주의 약속의 말씀을 믿습니다. 주님이 행할 것을 바라봅니다. 오늘도 주님을 모시고 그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우리가 씨를 뿌려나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많은 어려운 일들이 있고 광풍이 있을지라도 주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마음에서 나오는 말들로 행하게 하여 주시고 내가 만나는 범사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증거를 내 입술로, 내 고백으로, 내 삶으로 나타낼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성도가 사는 것은 믿음으로 삽니다. 오늘도 남은 인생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증거로 우리의 삶이 사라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